주식시장이 되게 좋아지거나 되게 안 좋아질 때 많은 분들이 주식에 관심이 되게 많아집니다. 주식시장이 막 좋아질 때는 너도 나도 돈 벌었대, 뭐 내 친구도 하네, 우리 엄마도 하네 막 그러면서 주식을 나도 해야 되나 이러면서 이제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이제 뭔가 새로운 걸 시작을 했으니까 궁금한 거 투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에 대해서 모든 것들이 궁금하고 공부도 많이 하려고 그러고 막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그리고 반대로 주식시장이 막 공포에 질릴 정도로 안 좋은 소식이 난다던가, 작년에 코로나 그때는 하루에 지수가 막 십 퍼센트 넘게 빠지고 막 그런 때도 있었잖아요. 막 그렇게 급락을 하게 되는 경우에 갑자기 뭐 평온하게 주식을 하다가 이게 뭔 일이야 이런 생각이 드니까 다들 주식창 키고 막 궁금하고 막 물어보고 토론이 막 활발하게 일어나죠. 그런데 이 주식시장은 항상 이렇게 되게 뜨거운 과열 상태에 있다던가 아니면은 굉장히 어려운 그런 하락장이 연속으로 이어진다던가 그러지는 않거든요. 대부분의 하루하루는 그냥 밍숭맹숭하게 지나갑니다. 주식 종목으로 따져보면 뭐 일 퍼센트 오르면 되게 많이 오르는 거죠. 이렇게 등치 큰 주식 같은 경우에 보통 뭐 가벼운 코스닥 주식이라고 해도 뭐 이, 삼 퍼센트, 뭐 많이 오르면 오, 육 퍼센트, 어쩌다가 이제 뭐 십 퍼센트 오르고 이십 퍼센트 오르고 상한가 가고 그런 거 정말 어쩌다가 있지만, 대부분의 종목들은 영 점 몇 프로 오르거나 뭐 영 점 몇 프로 내리거나 일, 이 퍼센트, 삼, 사 퍼센트 이런, 이런 정도 오르면 그냥 많이 올랐네? 뭐 이런 느낌이에요. 불같이 불타오르는 때거나 아니면 공포에 질려서 막 떨어질 때는 막 십 퍼센트 이상씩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들을 봤던 우리들인데, 하루에 뭐 일, 이 퍼센트 움직이는 거는 사실 너무 지루하죠. 막 하품 나오고 내가 이런 장에서 뭐 하나 싶기도 하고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주식을 열심히 하는 분들도 서서히 그렇게 이제 지지부진한 밍숭맹숭한 시장이 이어지면은 그냥 주식시장에 관심을 좀 끊죠. 주식을 안 한다 이런 개념은 아니라 그냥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과거에는 내가 이제 주식을 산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내가 산 주식의 매수 가격이 주식의 현재 가격하고 크게 뭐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일, 이 퍼센트, 삼, 사 퍼센트 올라도 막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막 이런 것들이 두근두근하게 와닿고 뭔가 긴장감을 주고 그랬는데, 뭐 찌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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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는 뭐 어느새 막 오, 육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빠지기도 하고, 그러다가 막 중간에 크게 급락을 몇 번 맞고 그러면은 막 이십, 삼십 퍼센트씩 차이가 나기도 하고 그냥 물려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려버린 상황에서 주식시장은 되게 희마리가 없이 그냥 줄줄줄 흐르는 느낌만 들면은 관심을 갖기가 싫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주식을 안 봅니다. 근데 오늘 하고 싶은 이제 본격적인 얘기가 뭐냐면, 이런 밍숭맹숭한 시장의 흐름에 있는 그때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떨어지거나 정말 많이 오르거나, 그러니까 변동성이 되게 큰 장, 그런 장에서 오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자극 때문에 그때만 딱 관심을 갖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좀 그런 마음을 좀 벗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는 오늘은 또 차트를 좀 보면서 구체적으로 종목들의 흐름들을 좀 보면서, 아, 이럴 때 내가 이렇게 그냥 넋놓고 있을 게 아니라 무언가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팁을 좀 드릴 거고, 그 무언가가 어떤 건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힌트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홈센터 홀딩스라는 종목의 일봉 차트를 띄워놨습니다. 근데 이거 이제 보시면은 딱 느껴지겠지만, 요 최근에 흐름에 거래량도 많이 붙었고, 그리고 이 최근에 보면 이렇게 쭉쭉쭉쭉 뛰면서 이 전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아마 제가 보진 않았지만 이 종목의 종목 토론방, 만약에 혹시 네이버에서 종목 토론방 들어가면은 새글도 되게 많이 나오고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거예요. 더 가네 마네, 뭐 어떤 호재가 있네 마네, 페이크네, 뭐 어쩌고 막 찬티 안티 뭐 토론이 엄청날 거고 <laughs> 그리고 이때 이제 굳이 그런 게 아니더라도 어 만약에 내가 물려 있었다 라고 한다면은 이제 드디어 내가 본전까지 오는 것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 것이고, 만약에 운 좋게 뭐 요런 때 어느 때쯤에 사놨다고 한다 그러면은 어우 나 이거 언제 팔지 이러면서 행복한 상상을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종목은 대부분의 분들은 행복하다기보다는 아마도 좀 힘든 상황에 있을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를 조금 넓게 볼게요. 자, 제가 왜 그런 말을 하냐면 이 종목이 과거에 어, 이천칠백오십 원 정도, 그리고 삼천 원도 넘겼던 그런 전적이 있는 주식이에요. 이게 뭐, 뭐 이천 원, 삼천 원 이거 뭐 이렇게 싸? 이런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금에 비하면 막 이렇게 올라서 천육백 원이 됐다고 해도 이때 최고점에 비하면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상황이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때 이제 막 이거 정말 뭐 엄청나다, 뭐 이럴 때 엄청나다라는 그런 생각에 막 많은 관심을 갖고, 많은 관심을 갖는다는 얘기는 이때 다 판다는 얘기가 아니죠. 많이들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관심을 갖고 들어갔다가 이렇게 쫙 빠지는 그런 경험을 하고, 어 그래 다시 회복되네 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본전에 못 오는 이런 경험들을 하고 다시 이렇게 흘러내렸잖아요. 이런 경험을 하면서 여기에 정말 엄청나게 관심을 갖던 많은 분들이 이 과정에서 시장을 거의 떠납니다. 계좌를 그냥 손에 놓는 거죠. 그리고서 한 이, 삼 년의, 삼, 사 년의 기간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잖아요. 제가 말하는 건 그거예요. 자, 이 종목을 보면은 이때 큰 폭의 상승이 있었고, 여기 그냥 뭐 너무 얇아서 잘 보이진 않지만 뭐 되게 짧은 기간에 이만큼의 하락이 있었잖아요. 이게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여기도 그렇죠. 뭐 큰 폭의 상승, 큰 폭의 하락이 막 있잖아요. 뭐 어디든 그런 때는 있거든요. 여기 크게 상승하고 크게 하락하고 막 이런 시점들이 있는데, 근데 여기 몇 년 동안의 기간에서 그런 때가 몇 번이나 있었냐는 거죠. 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오 년이잖아요. 오 년의 기간 동안 다섯 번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 시간이. 대부분의 기간은요, 요런 때는 정말 그냥 이거 뭐 일, 이 퍼센트 오르면서 이게 주식이야? 막 이런 생각 나오는 그런 때거든요. 뭐 여기도 물론 이제 큰 폭의 하락이 있지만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별거 아닌 상승과 별거 아닌 하락이 연속으로 모여져서 만들어지는 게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너무 길게 봐서 캔들이 거의 안 보일 지경이 돼서 이렇지만 아마도 그냥 좁게 봐도 이럴 때는 그냥 별거 아닌 그런 흐름으로 보일 거예요. 이런 시장에서는. 정말 잠깐 크게 올랐다 정말 잠깐 크게 내리는 거고, 대부분은 그냥 지지부진하게 밍숭맹숭하게 흘러가는 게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주식에 관심을 갖는 데는 그 정말 잠깐 찰나의 순간에 불과하다. 그리고 그 찰나의 순간에 내가 사거나 팔거나 해봤자 대부분의 그 지지부진한 순간은 여기 딱 보면은 아랫 영역에 있잖아요. 이렇게 아랫부분에. 그냥 별거 아닌 그 순간들은 여기에 화살표 위아래로 굵직굵직하게 되어 있는 여기에 아랫 영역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고요. 아랫 영역에. 이게 주식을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여기서 사고 파니까 다. 여기서 사고 팔고 여기서 사고 팔고 여기서 사고 파니까 내려가는 시점에 초입부에 산 사람들은 무조건 실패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언제 주식을 관심을 가지고 언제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느냐라는 거를 생각해 보면 당연히 이 아래에 별거 아닌 흐름으로 모여져 있는 이 대부분의 시간들이라는 거죠. 그럼 이때 어떻게 주식을 하느냐. 차트가 너무 긴 기간을 봤으니까 이제 좀 좁게 보면은 이런 때 있잖아요. 주식을 좀 여유 있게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때는 왜 그러냐면 하루에 뭐 별로 움직임이 없어요. 여기 보면 거래량도 거의 없죠. 이거는 진짜 소위 종목방 가면은 이 주식은 죽었네, 뭐 이딴 주식이 다 있냐, 이런 걸 가끔 올라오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 때 만약에 내가 이걸 가지고 나 단타 쳐야지 이러면서 여기서 막 열심히 사고 팔면 그건 아니죠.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럴 때 좀 긴 호흡으로 좀 관찰을 계속 하는 겁니다. 관찰을 하면서 어 그래 오늘 조금 떨어졌네? 그러면 조금 사고, 아, 오늘 또 조금 떨어졌네? 그럼 조금 사고, 아 오늘 조금 더 많이 떨어졌네? 그럼 조금 더 많이 사볼까? 이런 결정들을 그냥 꾸준하게 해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사놨는데 만약에 이때 이제 올랐어. 그럼 만족하면 팔 수도 있는 거고, 아 나는 이 주식이 정말 앞으로 좀 미래 가치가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보겠어. 그러면은 뭐 이땐 조금 쉬었다가 이럴 때 좀 또 사기도 하고, 물론 이제 내가 처음에 샀던 때보다 가격은 올라갔지만 여전히 되게 재미없는 흐름이잖아요. 거래량이 거의 없고 여전히 시장에서 소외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럴 때도 좀 사는 결정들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냥 조금 조금 여유 있게 사왔던 분들은 그러면 이런 흐름이 만나졌을 때 정말 자연스럽게 수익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려 그러면 어느 세월에 내가 수익을 내라는 생각에 여기에 관심을 안 갖는 거죠. 그래서 이런 때 관심을 갖는 거예요. 왜? 어, 오늘 거의 뭐 이렇게 딱 양봉 만들고서 아름답게 딱 마무리됐네? 그러면 내일 뭐 갭상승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기 종가에서 뻑 들어가고 그러는 건데, 아까 말했듯이 그러다가 이렇게 좀 급락이 나오면 그냥 물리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물리는 거고 그 이후에 막 물타다가 상황이 더 안 좋아지는 거죠. 조금 길게 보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길게 보고 가면 이때 그냥 천천히 천천히 했던 사람은 뭐 이거 수익 내는데 몇 년 걸렸나요? 아니에요. 여기서 수익 낼 수 있다고요. 여기서 이런 지점에서 얼마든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길게 보고 가면 갈수록 아이러니하게 역설적으로 수익은 단기간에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많은 분들이 아 그래 그럼 내가 지금 정말 소외돼 있고 이렇게 재미없는 흐름을 보이는 그런 주식을 찾아서 이런 때 거래량이 말려있는 이런 주식을 찾아서 사야겠다라고 하면서 또 하나의 판단 미스를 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죠. 아, 이 주식 왠지 지금 되게 재미없는 상황 같다 여기. 그래서 좋았어. 여기에 내가 빡 들어가자. 그래서 여기서 몰빵 한 천이백 원 부근에 몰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정말 기가 막히게 이때 이후로 구백오십 원까지 떨어지잖아요. 이게 지금 뭐 재미없는 상황은 재미없는 상황에 이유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 주식은 소외가 됐다는 얘기죠. 근데 이 소외된 주식이 갑자기 어느 순간 이게 팍 올라가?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 기대하고 여기 몰빵을 들어갈 이유가 없잖아요. 천천히 들어갔으면, 천천히 천천히 들어갔으면 여기서 내 평단은 적어도 한 천 원에서 천백 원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천 원에서 천백 원 정도까지 만들어내고 뭐 여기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천사백 원까지 가면은 뭐 사십 퍼센트까지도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여기서 수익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도 한때는 이렇게 막 활발했던 때가 있어. 이럴 때는 관심이 빡 갔다가 이게 이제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 여기서 관심을 끈단 말이에요. 여기서 아예 떠나죠. 근데 실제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때는 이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가진 주식이 아무리 뭐 크게 물려 있다고 해도 이럴 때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 이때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정말 많이 고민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열심히 물타란 얘기 아닙니다. 열심히 매수하라는 얘기 아니고, 뭐 제가 예전에 말했지만 여기서 일부 비중을 좀 팔고 그리고 더 떨어졌을 때 뭐 다시 사는 그런 뭐 rebalancing, 일종의 rebalancing 전략을 세우든 아니면 천천히 물타기를 해서 비중 확대를 해 나가면서 평단을 끌어 낮추든 뭐 그런 행동들을 장기간에 걸쳐서 좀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걸로 크게 손해 안 보고 되게 높은 확률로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건데 많은 분들이 그걸 못한다. 오늘 좀 그 얘기를 해드려 보고 싶었습니다. 자, 어떻게 뭐 얘기 뭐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얘기는 해요. 이 주식이라는 거는 좋은 종목을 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타이밍을 잘 맞춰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이제 신이 아니기 때문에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추는 거는 불가능하고, 정확하게 맞추지 않으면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떨어지는 순간에 잘못 잡아가지고 안 좋은 포지션이 돼버리는 경우가 부지기수로 많아요. 특히 최근에 이제 지지난주랑 지난주에 시장 굉장히 안 좋았을 때, 급락했을 때 포지션 안 좋아진 경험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막 마이너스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거 들고 있는 분들 많을 거란 말이죠. 물론 이번 주에 좀 시장이 잘 반등을 해줘서 분위기가 좀 전환이 됐지만 여전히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럼 이럴 때 뭐 하냐?
다시 본전 올 때까지 그냥 기도만 하고 있느냐. 그러다가 시장 안 좋아지고 슬슬슬슬 빠지고 내 종목 이렇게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 그냥 에이 그냥 본전 올 때까지 그냥 주식 떠나야지 그럴 거냐. 아니면 지금부터 조금은 괴롭지만 감정적으로 되게 짜증은 나지만, 왜냐면 마이너스 된 종목을 보는 게 기분 좋지는 않잖아요. 그렇지만 내가 그냥 이거를 보면서 아, 천천히 이거를 뭐 계속 매집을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좀 rebalancing을 하면서 어, 비중을 좀 축소시켰다가 나중에 조금 좋은 기회 때 다시 매수를 할 건지, 뭐 이런 전략을 세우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또 이것도 안 해요. 사실 그냥 종목 안 좋아지면 이거 치워버리고 다른 새로운 종목 사가지고 일종의 분산 투자 전략이야 이러면서 이제 새로운 종목에 들어가서 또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들어가가지고 단기간에 수익 낼라 그러다가 종목 수가 하나하나 하나 늘어나가죠. 그래서 이상한 분산 투자라고 해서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 계속 자극만 따라다니는 거예요. 자극만. 그냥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영 점 몇 프로 이런 상승 하락은 나한테는 그냥 아무런 감흥이 없어. 그래서 나는 그런 때는 그냥 그 종목은 보지도 않을 거고, 아니 내가 보유하고 있는 거더라도 그냥 내게 아니야. 눈을 감고 그냥 안 보는 척 하는 거죠. 근데 그 결과는 지금은 모르지만 나중에 엄청난 후폭풍으로 돌아옵니다. 아까 제가 보여줬던 홈센터 홀딩스도 삼천 원이 넘는 상황에서 매수해서 사 년, 오 년 동안에 절반이 되는 그런, 절반이 뭐야? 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그냥 넉넉고서 그냥 떨어진 채로 바라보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근데 누군가는 그렇게 똑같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할 걸 해나가면서 역전의 발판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실제로 역전까지 해내고, 아니면 피해를 최소화시키면서 말 그대로 탈출해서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모두가 관심을 안 가질 때, 그럴 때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땐 지금도 약간 시장이 그런 분위기입니다. 굉장히 막 좋거나 굉장히 나쁘거나 그러지 않아요. 요즘 시장은 그냥 지수가 쭉 올라간 상태에서 뭔가 좀 뭐 위기인가? 기회인가? 막 이런 상태로 그냥 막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런 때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때 그냥 나는 주식을 떠난다? 주식을 안 한다? 이런 결정은 하지 마세요. 열심히 사고 팔란 얘기도 아니지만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끈덕지게 물고 늘어져서 이 종목으로 내가 수익을 만들어 내겠어, 내 계좌를 계속 불려나가겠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비로소 주식시장은 기회를 준다는 거를 좀 이해하고 주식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얘기도 앞으로 이제 많이 해드릴 거고, 그리고 저는 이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이라는 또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거기서는 이제 스승과 제자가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더 깊이 있는 얘기들을 해드리고 팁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채널 머니버디 그리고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 두 개 다 구독해 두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영상 하단에 같이 링크해 둘 텐데 제가 하고 있는 투자클럽 교육기관이죠. 그 교육도 어, 유튜브에서 배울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엄청난 거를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클럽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서 참여해 보시는 것도 고려해 보시는 거를 권해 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